뒤에 마등은 한수와 화합하지 못해, 자, 이렇게 서로 어, 독거도움이 살았는데, 예, 뒤에 마등은 한수와 화합하지 못해 경기로, 경기로 돌아가길 바랬다. 경기라는 게 그 마등이 조조한테 관직을 받고, 그 관직을 받고 이제 여기 그 업 근처에서 이 업, 조조가 그때 업에 있었으니까 업에서 이제 편하게 살려고 그랬거든요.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경기라는 게 그걸 의미하는 거고. 네. 그래서 마등을 불러 위비로 삼고 마초를 편장군으로 삼고 도정으로 봉해 마등의 부하들을 통솔하도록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등은 중앙으로 들어오고, 중앙으로 들어와서 이제 조조하고 같이 살고, 그 다음에 마등의 그 원래 잔당들 있죠, 그죠? 그거는 이제 아들 내민 마초가 통솔하게 된 거죠. 자, 마초는 군대를 통솔한 뒤 한수와 연합하고, 연합하고 양추, 이감, 성의 등과 연결해 동관까지 군대를 진군시켰다. 요거는 음, 중간에 또 과정이 좀 많이 생략이 됐는데, 그렇게 됐었던, 자, 그 마초는 여기 서량이 남고, 그리고 마등하고 친척들 대부분이 전부 다 이제 중앙으로 들어와 살았는데, 조조가 그 여기 어딥니까? 한중을 공격하려고, 한중을 공격하려고 군사를 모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 양주의 군벌들이 설레발을 쳤어요. 설레발을 쳐가지고 어, 시발 우리 조지로 오는 거 아닐까? 우리를 조지로 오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연합해서 군대를 일으켜버립니다. 그것 때문에 마등 일가가 전부 다 죽어버리고, 전부 다 죽어버리고, 이제 그 조조는 싸움에서 개 깨지고 장안 날려먹고 동관까지 나온 거죠. 요 동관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장안이고요. 여기 동관이고 여기가 홍농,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 낙양이죠. 동관에서 만약에 밀리면 낙양, 낙양으로도 쭉 밀려버리는 겁니다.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무튼 그 속사정들이 좀 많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촉지에는. 읽어보니까 그러네요. 자, 어디까지 읽었노? 아, 동관까지 군대를 진군시켰다. 자, 그, 어. 조조는 한수 마초와 더불어 홀로 말을 타고 와서 회담을 했다. 마초는 그의 강대한 힘을 믿고 몰래 조조를 붙잡으려고 했지만 조조 옆에서 처, 조조 옆에서 장수 허저가 눈을 부릅뜬 채 노려보고 있으므로 감히 행동하지 못했다. 조조가 가후의 책략을 써서 마초와 한수가 서로 의심하게 만들었으므로 그들의 군대는 크게 패했다. 요거는 무제기나 아니면은 그 가후전을 보세요. 마초는 달아나서 융족들을 지켰다. 동관에서 마초는 개 깨지고요. 그래서 양주로 다시 도망가 버립니다. 장안도 잃고 요쪽으로 도망가죠. 한동안 그리고 저기서 깽판 쳤습니다.
자, 조비는 안정까지 뒤쫓아갔지만, 조비라고요? 조조 아닌가? 이거 조비가 아니고 조조일걸요? 예, 지금 이거 오타 같, 오타 같은데. 자, 조조는 안정까지 뒤쫓아갔지만 안정이 여기입니다. 안정이 요 지역입니다. 마침 북쪽에서 일이 생겨. 요게 아마 위풍의 난이라는 건데, 그 조조가 그때 동쪽으로 서쪽으로 오면서 그 자기 이제 집이 있던 업 지역을, 기주 지역을 자기 아, 그 조비한테 맡기고 갔었었는데, 그 어, 위풍이라는 놈이 여기서 반란 일으켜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마 조조가 다시 아마 업으로 돌아갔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해요. 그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조조는 안정, 조조는 안정, 예. 자, 양부가 조조에게 권유하며 말했다. 요거는 양부전에 또 나오죠. 마초는 한신과 경포의 용감을 지녔고 또 강인과 호인의 마음이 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만일 대군이 돌아가 그에 대한 방비를 엄밀히 하지 못한다면 농상의 여러 군은, 농상이라는 게 여기 농, 그 서량 지방을 의미합니다. 여러 군은 국가의 소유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조조가 돌아간 뒤 마초는 정말로 각용족들을 인솔해 농상의 군현을 공격했다. 농상의 군은, 군현은 모두 그에게 호응했으며 양주자사 위강을 죽이고 기성을 점거하며 그곳 백성을, 그곳 백성을 차지했다.